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9장 22절 21절, 창세기 9장 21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네.
가나안의 아비 함은 노아의 둘째 아들로서 지금 세계의 흑인종의 조상입니다. 이 함은 노아로 통하여 저주를 받았고, 셈은 장자인데 노아를 통해서 인간의 구원이 그 셈의 줄기에 있을 축복을 받았고, 야벳은 그 아버지 노아를 통해서 세상에서 창대케 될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1계명에 해당된 것이요, 또 5계명에 해당된 것입니다. 이치를 우리에게 가르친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노아가 술 취해 둘째 아들이 그 벌거벗고 술 취해서 드러눕는 것을 보고 그렇게 멸시하고 그 흉을 보다가 그렇게 저주받았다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된 것이 하다가 보니까 그리 된 것이 아니고 영원전 하나님의 전지의 지혜로 처음도 따로 없고 마지막도 따로 없는 언제나 억억말년 후나 영원전이나 그분의 아시는 것은 똑같아. 우리는 시간에 따라서 지식이 달라지지만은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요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똑같은 참 처음과 나중 알파 오메가이신 완전 지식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원 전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런 일을 예정을 해놓으신 예정 그대로 되는 것이고, 또 이런 사람들이 나서 이런 행식을 갖추게 된 그것이 하나님의 예정대로 하나님의 창조대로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 전부터 이 일을 하나님이 예정하시가지고 이 일이 이루어지게 한 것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들에게는 그로 통해서 구원 이루고 우리에게는 그 사실을 문서로 알려서 거기에서 우리가 구원 얻는 도리를 깨닫고 멸망받는 도리를 깨달아서 멸망을 피하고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laughs> 그렇게 이 뜻이 영원 전부터 전지전능자의 이 계획 속에 들었던 뜻이 깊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의 필요해서 이런 것을 계획적으로 이렇게 하시가지고 우리에게 구원 얻는 도리를 가르치시는 이 사실인 것을 깨달아야 되지. <clears throat> 우리가 볼 때에 허다한 이 역사의 사건들이 매일 수억억만 건도 더 많게 지나가는데, 미국에는 7분 만에 은맹이 하나고 24분이더나, 뭐네, 내가 24분이라 그랬나, 그제? 살인이 하나고, 그런 나라도 그런데, 이렇게 참 놀랄만한 그런 일들이 많이 지나가는데, 그런 일 중에 하나를 우리에게 기록해서 이렇게 나타냈다 생각하면 아주 그것은 잘못입니다. 여기에 기록한, 성경에 기록한 것은 그 모든 사건들이나 또 꿈 하나, 생각 하나, 말 하나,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도리로 주신 것입니다. 구원의 도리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중량은 한 핵이 우주보다 크고 무겁다는 걸 알아야 되지, 이런 것을 그저 평범히 세상에 지나가는 어떤 한 일과 같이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 기록하려면 온 세상에도 모자랄 만한 그런 많은 끈 중에 간추려서 66권에 기록한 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에게 귀중해서 우리에게는 천하보다 필요의 가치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이 말 획 하나도 없어지지 않는다. 그 말은 이 말이 성도에게 있어서 유호의 가치는 이 천하보다 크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조심 있게 바로 깨달으려고 애를 써야 되지, 아무나 따나 자기가 부족해서 모르는 것은 할 수 없지만은 이렇게 귀중한 것이고 또 큰 결과를 맺는, 잘못하면 죽고 잘하면 사는데 이런 결과를 맺는 귀중한 것인 줄을 알고 자기의 인기 끄기 위해서 해석하는 것도 미친 자, 또 다른 사람에게 감화 감동을 주기 위해서 여기에 대해서 해석하는 자도 그 사람 미친 자, 정신 빠진 사람, 미친 사람이요. 일시 이것을 뭐 어떻게 해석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해서 인기를 끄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또 감화 감동을 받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가지고서 감동받아서 돈 내면 돈을 수입하기 위해서, 대접을 잘 받기 위해서, 이것은 내가 했든지 누가 했든지 미친 행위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정신 빠진 것 같아서 행동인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런 따위의 욕망을 가지고서 이 성경을 해석을 할 수가 없는, 손을 댈 수 없는 두렵고 무서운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에 셈, 함, 야벳 삼형제가 좋으면 이걸 깨닫지 못하면 자기 맡은 식구에게 가가지고 나오시오 나오시오, 그런 생명 없는 역사는 암만 해야 골만 빠지지, 마지막에는 그 사람은 제기에 속한 사람이 안 되고 맙니다. 아, 구역장이니까 저렇게 그저 대우를 해도 쏙쏙돌이 중심으로 양심으로 대우하지 않습니다. 나 위해서 수고 많이 했고 신방도 많이 하고 애를 많이 썼다 이렇지, 속에 진정 존경심이 가거나 아, 이를 따라야 되겠다, 이를 본받아야 되겠다, 이에게 속해서 가야 되겠다, 이런 그 욕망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설교할 때 이 말씀을 듣고 내가 그대로의 사람이 되어주고 또 그에게 그래 가르쳐야 그 소망이 금생뿐 아니라 영원토록 있지. 그건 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죽는 날까지 전날 깨어 죽고 났으면 그 다음에 존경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와서 그저 심방하면서 오라 오라, 또 그에게 주는 것이 이 세상 것뿐이나 주는 것이 부자 되는 것이든지 병 낫는 것이라든지 이 세상에 출세하는 것이든지, 그러면 그게 좋지만서도 그게 끝날 때가 될 때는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주면 세상에도 필요하고 무궁세계도 필요하고 영혼도 필요하기 때문에 버릴래 버릴 수 없어, 떠날래 떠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고 깨닫든지 가르침을 받을 때 깨닫든지 깨달아야 되지. <clears throat> 여기에 셈과 함과 야벳이 노아에게 이렇게 한 것은 사람이 자기 스승에게 하는 것이나 자기 상관에게 하는 것이나 자기 상전에게 하는 것이나 부모에게 하는 것이나 동생이 형에게 하는 것이나 또 이웃에 대해서 하는 것이나 그 모든 것이 다 여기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데 대한 이치가 여기에 똘똘 뭉쳐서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기 때문에 이 이치를 하나 깨달아 놓으면 어디든지 그 종류와 같은 그런 종류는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잣대 하나 가지고 잣대 하나 빼게 되죠. 이 잣대 가졌으면, 요 잣대 하나 가졌으면 몇 치, 몇 자, 몇 치 하는 이 치수에 대해서는 나무가 천가가 있든지 만가가 있든지 억억만가가 있든지 이 잣대로 가지고 다 잴 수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요 진리를 참된 이치를 하나 깨달아 놓으면 이 이치와 같은 종류의 것은 천 가지나 만 가지나 어디든지 다 거기에 해당되고 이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자녀가 부모에게와 같이 한 그것이나 또 후배가 선배에게 대해서 한 것이나 제자가 선생에게 대해서 한 것이나 부하가 상관에게 대해서 한 것이나 또 아우가 형에게 대해서 한 것이나 종이 상전에게 대해서 한 것이나 전부 다 같은 종류의 이치입니다. 이렇게 가르쳐줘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참 좀 불행한 사람. 왜 그렇게 깨닫지 못하는가? 성령이 오시가지고서 역사하는 역사 중에 제일 큰 역사가 뭐입니까? 제일 큰 역사가 뭐이죠? 성령님이 오시가지고 우리에게 역사하는 중에 제일 큰 역사가 뭐이죠? 뜨겁게 하는 역사입니까? 깨닫게 하는 역사요. 깨닫게 하는 역사. 하나님께 대해서 깨닫고, 천국에 대해서 깨닫고, 죄에 대해 깨닫고, 의에 대해 깨닫고, 심판에 대해 깨닫고, 부활에 대해 깨닫고, 영생에 대해 깨닫고, 모든 면에 인간에 대해서 깨닫고, 사물에 대해서 깨닫고, 자기에 대해서 깨닫고. 깨닫게 하는 그것이 성령님이 오셔서 역사하는 제일 중요한 첫 역사입니다. 요새 모두 방언이라마 오도도도도도 하는 것 같다 그걸 갖다가서 그 방언이라고 막 그리고 막 그것도 그게도 방언도 그런 방언도 있습니다. 있지만 흘러가라고 했어요. 그 방언은 1만 마디 방언이 몇 마디 깨닫는 것만 못합니다. 그러나 예나 방언의 진수는 누라도 기독교의 진수를 편집하려면 거 갔다 가서 방언에 대해서는 그렇게 해야 될 것이요. 방언은 하나님의 도를 그것을 자기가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자기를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위에 타국어로 말해도 자기에게 그 말하는 것이 자기에게 알려줬습니다. 받아들이게 하는 것. 또 전하는 자가 다른 사람에게 잘 하나님의 도가 전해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방언의 원 갖다가서 근본 역사입니다. 오순절 역사가 그게요. 그때 뭐 우두두두 다 갔다가 그렇게 말했으면 다 미쳤다고 하지 않았겠어? 바울도 그 후에도 말했단 말이야. 자기가 뜻도 모르고 하는 그런 것은 말하면 모든 사람에게 다 오랑캐가 적이 된다고 말이요. 어? 다른 사람이 너희들 미쳤다고 하지 않느냐, 않겠느냐 말이다. 무엇인지 바로 알아야 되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먼저 깨닫게 합니다. 깨닫게 하는 건 뭐예요? 뭘로 나타났어? 갈라진 해, 갈라진 거. 구별하고 말 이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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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냐. 또 바람으로. 이것은 이 모든 것을 갖다가서 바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서도 와서 불면 동풍인지 서풍인지 안다고 말이야. 이제 그 사람 속에 역사하면 그 사람의 생활에 모든 변동 등이 나타난다. 보이지 않는 역사나 이 성신의 역사가 임하고 나면 그 사람에게 외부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이 변동들이 일어난다. 또 불로 나타났다. 모든 이 뜨거워진다. 죄를 미워하는 것도 뜨겁고 의를 사는 것도 뜨겁고 하나님께 대한 것도 인간에 대한 것, 자기에 대한 것도 사물에 대한 것도 금생과 내세에 대한 것이 뜨겁다. 그 말. 이거는 그러니까 그게 그 느끼는 것이 심각하고 거기에 대한 자기의 사생이 뜨겁다 그 말. 죄는 이건 죄라. 뜨겁게 하는 이거는 의라. 뭐 죄만 죄지 의만 의지 미직장 그게 아니라 그 말이요. 성령이 오시면 깨닫게 되는데 깨닫지 못하면 한 일이.